크하, 반갑습니다. 크뇽입니다. 드디어 공성전 고급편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모든 요일이 완성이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공략이 완성이 된 요일부터 올라갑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급편 영상은 어떤 걸 중심으로 다루는지 맛보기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공성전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입문편 영상을 반드시 보고 오셔야 한다는 점을 꼭 참고해주세요. 그럼 고급편의 맛보기를 시작합니다. 고급편 영상에서는 목차별로 설명이 이루어지는데요. 1번에서 5번 항목까지는 스펙별로 구간을 정리했고요. 첫 번째에서 스킬 순서 중심으로 설명이 이루어지고, 두 번째에서 우선시되는 영웅은 어떤 게 있을까, 세 번째에서는 최우선되는 스펙별 구간으로 장비 세팅까지, 네 번째에서는 스펙별 구간으로 타임라인을 활용한 맞춤형까지 준비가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에서 스펙별로 스킬 순서를 꼬이지 않게 맞춤형으로 설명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에서 방법으로, 방식으로 하면서 따라하기 쉽게 방법까지 설명해 드리고요. 일곱 번째에서 추천으로, 마지막으로 하면서 할 수 있는 추천까지 설명이 이루어질 겁니다. 이번에는 고급편 영상 제작으로서 고급편에서 종료가 되는 것이 아니라 최종 결론인 완성편까지 진행이 됩니다. 입문편, 고급편, 완성편으로 순서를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쫄작에 관해서 단계별로 설명을 했었고 마지막 종결편이 나왔었죠. 레이드 관련해서도 단계별로 설명을 해드렸고 마지막 종결편이 나왔습니다. 공성전 공략 또한 종결급이 되어야 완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순서대로 제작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맛보기로 준비한 영상은 제이브 아래 메일을 사용하지 않았던 분이 오셨습니다. 점수가 너무 안 나온다는 이야기를 전해봤고요. 방식으로 하셨던 걸 방법으로 추천해서 컨설팅 맞춤으로 해봤더니 점수가 약 2배 정도 올랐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Let's go! 이제 한번 보자. 일단 준비를 잘했고 타카 치피 충분하고, 치역 충분하고 치피가 좀 부족하네. 예. 자, 형님에게 숙제 되겠습니다. 치피 200% 이상 타카. 200%는 너무 높은가? 그래도 200% 하긴 해야 돼. 타카 치화 90, 83%는 맞으니까 치피 맞추자. 치피 한 250% 맞추시고요. 풍년 세팅 잘했고 에반도 괜찮네. 다 괜찮은데? 이 형님의 포인트는 레이첼을 안 썼다. 뭔 포인트냐면 이 덱은 레이첼 써야 돼요. 왠지 알아요? 형님의 생존을 올리기 위해서 리나 썼죠. 맞지? 근데 반대예요. 레이첼의 공각을 넣어야 생존이 더 잘 됩니다. 형님은 이거 포인트를 못 찾았어요. 보여줄게. 뭔 말인지. 직접 보여줘야 이해가 됩니다.
인증 없는 건 뭐다? 가랍니다. 자, 우령님이 지금 40만 점 냈지. 왜 40만 점 냈냐면 끝까지 버티지 못해서 그렇게 나온 거야. 근데 반대로 생각할게요. 끝까지 버틸 수 있는 세팅으로 바꾼다면?
검술의 끝을 보여주지.
아, 한 땀 한 땀 스킬 다 보여주네요. 죄송합니다. 네, 이거 안 했죠. 잘 봐, 형님. 우리 형님은 요거 하나 차였어. 이번 제이브 많이 아픕니다. 인정. 매일에 써야 돼. 근데 매일 안 쓸 거라고 레이첼의 요거 요마차입니다. 여마 차이. 얼마나 큰지 보여줄게요.
너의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숙명이다.
물론 그 사이에 반격 터져서 아픈 건 어쩔 수 없겠지만 타카까지 마무리하고 잘 봐. 이제 유이 그리고 에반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버텨야 돼요. 이 조건을 맞춰줘야 돼. 아, 이러면 안 됩니다. 잠깐. 다시 해야 되나? 좀 재수 없었나? 아무튼 갈게요. 잘 봐. 공각 놓고 유이 힐 버티고 에반 보호막 쓰면서 여기서 풍년 힐 타카 힐까지 가야 되는데, 아, 타카 버텼다. 여기서 에반 보호막부터 먼저 씁니다. 버티기 들어가요. 그 다음에 풍타타입니다. 따라오십시오. 마법을 부려줄게. 아, 근데 방금은 풍년 반각부터 넣는 게 더 좋았었다.
대가를 치른다.
레이첼 반각을 못 넣었었잖아. 자, 형님 뭐라고? 점수 벌써 형님 거 나왔어. 애들 위험해? 안전하잖아. 요거예요. 뭐 포인트인지 알겠지? 형님이랑 나랑 포인트는 딱 하나였어. 염화를 놓고 안 놓고 차이였어. 안정성을 위해서 리나를 넣으셨는데 그게 아닌 거야. Alright? 요거 포인트 찾으면 돼요. 이 게임은 약간의 포인트로 바뀝니다. 훨씬 안전하죠? 물론 지금 반격이 개 터져서 겁나 아파 뒤지겠는데 적당히 해라 진짜.
진리가
적당히 해라 진짜 좀! 야 씨! 이거 좀 많이 심한데? <laughs> 이거 좀 많이 심한데? 잠깐만, 나 이렇게 반격 많이 터진 것도 처음 본다. <laughs> 이건 좀 개억까?
고통은 순간일 뿐.
그래도 한번 끌어봅시다.
마지막 마무리 느낌이니까 레이첼 놓고 유이 힐하고 타카타카 마무리 해볼게요. 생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으나
슈킹 슈킹 바바바.
생존이 됐으면 좋겠다.
너의 죽음 수 없는 숙명이다.
아, 타카 마무리는 안 되겠네. 상대방 스킬 쓰고 되나? 아, 된다. 타카 마무리 된다. 깔끔하게 딱 들어갔죠. 이러면 75만? 80만? 끌었죠? 그러면 억까판이 아니었으면 90만 나왔겠네. 아, 그치? 요거라니까. 형님이 40만 점 뽑았잖아. 근데 그 40만 점 뽑았던 게 뭐 때문이었다고? 생존을 위해서 리나를 넣으셨는데 그게 반대인 거예요. 그래서 요런 정보는 다 고급편에 다 적혀질 거예요. 여기 있죠? 저초월로 갈 때 레이첼 공각 넣어주면 좋다. 그리고 저초월일 때는 벨진이 더 잘 나온다. 실질적으로 다 해주고 있잖아. 그러면 형님들이 말한 대로 에반 유형 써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기사의 전투를 보여주지.
아까는 타카스키 요요가 많았죠? 제발. 이게 이유를 모르겠어요. 이유를 모르겠는데 에반 스킬이 마이너스입니다. 공성전에서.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좋아. 스킬 모션이 뭐 어떻게 계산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너의 죽음은 피할 수
물론 이게 또 평타 모션이나 운에 따라 또 다를 수도 있긴 하겠죠. 그런데 이유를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도 못 찾았어. 웬만하면 뭐 속공 차이다 이런 거 다 이유를 찾을 텐데 제이브만큼 못 찾아.
순간일 뿐.
자, 이거 억가판입니다. 억가판. 레이첼 원래 내가 죽으면 안 된다 했죠. 우리 형님은 레이첼 장비를 조금 더 고강화 시켜준다든가 아니면은 레이첼 그냥 생존 장비 주셔도 돼요. 내가 이래서 레이첼은 생존 장비 줘도 괜찮다라고 이해한 거야.
산산조각 내주마.
레이첼이 너무 자주 죽어. 이거 장비 바꿔줘야 돼 이러면. 타카스키 쓸 수 있나? 없나 볼게요. 아, 쓸 수 있네? 요거는 내가 생각을 바꿀게요. 아, 못 쓴다, 못 쓴다. 못 쓰잖아. 아까 같은 경우는 타카가 쓸 수 있었는데 내가 놓쳐서 못 쓴 거고, 이게 활성이 안 돼. 이유를 모르겠어. 0.5초 부족하잖아.
대가를 치른다.
진짜로. 이거 나 진짜 이유를 모르겠어. 이거 운영진이 와서 알려줘야 돼. 0. 몇 초로 타카스키 쓰고 안 쓰고 갈린다니까. 그래서 에바부터 안 쓰려는 거야.
불투여.
이 빨리 원인 찾아야 돼. 유일하게 못 찾은 겁니다.
왜일까요? <laughs> 맞지? 내가 말인 거야. 유이 에반하면은 이게 타카 스킬이 거의 진짜 거의 극상으로 돌아오는데 안 돌아와. 아, 이거 생존했다, 생존했다, 생존했다. 제발. 그렇지, 나이스. 이거 운 좋다. 흐름 좋다 이거. 깍 볼게요. 깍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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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놓고 타카타카죠. 아니요, 연출 시간은 상관없는 게 유이 에반이잖아. 생각해봐 형님. 스킬 순서가 유이 에반이잖아. 에반 유이나 유이 에반이라 모션은 똑같이 봐야지. 맞지? 뭔가 이상하지 않아? 아, 지랄 진짜. 아, 진짜 스트레스 받는 것 봐, 씨. 반개만 터지면 돼.
산산조각 내주마.
야, 이건 좀! 야, 유이 평타 먹고 반격은 좀 아니지. 와, 이건 솔직히 협상 타일이 안 되는 건데, 이거? 어? 야, 유이 평타 맞고 반격은 아니지. 까비. 여기까지 할게요.
크뇽 채널 구독했어? 구독 안 했으면 지금 눌러요. 좋아요는 꾹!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클릭, 두 번은 안 돼.
크뇽 네이뉴 뭐 마뇽 구독하라뇨. 유익한 영상 보고 즐거우셨나? 자주 보러 와.
하하하.